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우리 숭인교회가 슬기로운 감사생활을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. 바라옵기는 우리 촛불 목장 목원들을 칭찬하고 싶습니다. 아, 부족한 저를 잘 따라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어, 날마다 우리 촛불 목장 목원들을 칭찬하고 싶습니다. 감사는 기적을, 칭찬은 행복을 낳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열매목장의 장인자권사예요. 아, 이천이십 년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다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이렇게 또, 어, 하나님 앞에 감사드릴 것은, 어, 저는 또 이렇게 멀리 딸네 집에 갔다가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어렵게 한국에 이렇게 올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목자로서 우리 목원들을 잘 섬기지 못하고 우리 총무 되시는 강명숙 권사님한테 이렇게 맡기고 또 이렇게 갔는데 정말 사랑으로 성심껏 이렇게 돌보고 또 맡겨진 일을 너무 열심히 참 잘하셨어요. 저보다도. 그래서 너무 또 감사를 드림, 드립니다. 또 칭찬할 사람은 우리 목장에 있는 강선자 집사님, 초신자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성경을 벌써 여러 번이나 이렇게 또 통독을 하고 또 필사까지 하는 이렇게 열심을 보이고 또 이렇게 너무나도 모든 일에 협조도 잘하고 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. 이상입니다.
감사는 기적을, 칭찬은 행복을 낳습니다.
감사는 기적을, 칭찬은 행복을 낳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